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<laughs> 이 게임 어떤 노래를 듣느냐에 따라서 구라 안 치고 집 그 전투력이 달라져요. 프리지아 들려오면 바로 이제 전투력 떨어지는 거야. 한 몇 분 걸리겠다 아침이라. 야 맞아, 롤 진짜 막 극천상계 막 챌린저 이런 데는 한 지금 아니, 한 시간 넘어간대. 막 한 시간 반 걸린 사람도 있다던데. 그러니까 롤이 내가 생각하기엔 헤비 유저들이 없어지는 것 같아 점점. 진짜 막 프로나 그런 분들, 방송인 그런 사람들이 계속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유입이 없고 감소세만 남은 거라. 사실 격게임은 그런 시기를 진작에 지나왔거든. 진작에 지나와서 지금 그 어딘가에서 놀고 있거든. 아이 롤대남들도 이제 격게임화 되는 거 좀 보고 싶네. 아 잠시만 씨발. 아우 사람이 없으니까 와이파이 백 핑하고 잡아주네. 그래 한판 해보자. 그래 한번 해보자. 얼마나 얼마나 티핑 수, 순간이동 하나 씨발. 어 한번 해보자. 야이 뭐야 미씨, 왜 게임 시작하니까 백오십 핑이야.
음.
미안해.
아이고.
뭐야 왜 뒤로 가.
알지.
삥.
아, 됐어.
호호.
아, 안 되겠다.
으아.
갑니다. 움직이지 마요. 아이고.
오 좆될 뻔.
음.
이 자식 왜 이렇게 비비는 거야.
아이고. 아.
<laughs>
아,
아 왜? 한 번만 카운트 놔주지. 편하게 갈 수 있잖아 그러면.
안, 아, 진짜.
<laughs> 또 만나는 거 아니지? 제발. 아 씨발 차단했어야 되는데. 격게임이랑 월탱이랑 질병대전하면요? 월탱이 질병이 심해? 나 안 해봐서 모르겠어. 나 중학교 때부터 있던 게임인데 약간 좀 이제 악귀 농도 그런 걸 말하는 건가? 나는 근데 격게임보다 심한 곳을, 롤이 좀 심하긴 하지 롤도 오버워치랑. 근데 그 음습한 건 있잖아요. 음습한 쪽은 격게임 넘는 건 몇 없는 것 같아. 어빠짝.
아, 이건 일단 돌고래를 써. 도측이. 여호, 월팅이랑 비빌리면 응급실 가야 된다고? 아니 그 정도야? 아 제발 한 번만. <laughs> 어, 어, 뻥맛 좋아. 시원하구만. 뭐야? 씨발 저게 왜 나와? 네. 아 지랄. 이걸 어떻게 막아요? 그렇지, 버스트 안 채워주고. 한 번만, 한 번만. 아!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아 이게 왜 나와 이씨. 나 공중대시 했다고. 에이, 이격주 셋 다 해봤는데 유저풀은 리듬이 제일 빡셌다고요? 아 근데 리쌤들은 나도 좀 무서워. 근데 저 가끔 진짜 내가 가끔 디맥 하잖아. 방송 키고 카테고리를 디맥으로 설정 안 해놓는 이유가 있거든? 그 리쌤들 무서워서 안 하는 거예요. 리쌤들은 좀 무섭긴 해. 그래서 나는 피부 좋은 사람들이 좀 부러워. 아 진짜 이씨. 어 씨발 요즘 포텐게임 다 이게 쓰레기 쓰레기 게임아. <laughs> 이 씨발 아키라 이 개새끼 똥을 존나 크게 싸놨어. 캐릭터를 씨발 무슨 그 부모가 없는 천의 고아로 만들어놨어요. 저딴 캐릭터가 다 있어 무슨 씨발. 어우 그냥 열이 확 받치네. 싫은데. 아주 쌍놈의 새끼가 씨발 어? 어 씨발 무슨 저 밀지도 못해. 그냥 벗어날 때가 <laughs> 어우 열받아 씨, 저 새끼랑 하면 게임 병신 같네 그냥. 내가 유튜브에서 댓글 하나 보고 깨달은 게 있어. 아크 게임을 오래 하신 분이 그런 말 한 것 같더라고. 그냥 아크 게임은 기대하면 안 된대. <laughs> 그러니까 막 좀 내가 말하는 그런 것들을 바라면 안 된대. 그 게임, 아크 게임 불불부터 하셨던 분이래. 그 불불 엔트로피 머시기부터 씨에프까지 하셨던 분인데 하셨던 분이라고 하더라고. 아니 격투 게임에서 커잡 캐릭터 만든 이 조콤 씨발.
씨발 내가 이 거리에서 backstep을 하는데 나쁘리 잡혀야 돼. 와, 그냥 저거 노리고 있는 그 기분이 나빠 그냥. 저거 봐. 아, 잡기 비볐어 이 개새끼. <laughs> 어 진짜 싫다. 아씨, 암전을 못 봤다. 아, backstep 했잖아요. 야, 이거 만약에 그거 헬퍼버 잡혔잖아? 나 그러면은 씨발 진짜 키보드 부셨을 것 같아. <laughs> 고추 다수로 찍기!
모두 다 같이 이겼다!
오케이, 후신 달성. 아우 힘들어 씨. 다른 거 해야지. Rating update 몇 번째냐? 어.